제가 지금 이렇게 설교를 할 때 설교를 하는 그 본문이다라고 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을 읽었습니다. 이와 똑같이 지금 베드로라는 사람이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본문 하나를 읽고 이제 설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읽은 본문이 오늘 이 장 십칠 절 이후에 나오는데, 베드로가 읽은 본문은 어디냐? 바로 구약 성경 요엘이라는 성경의 이 장 이십팔 절 이후를 읽고 이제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이라는 이 성경은 교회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필두로 해서 각 지역, 지역, 지역에 어떻게 퍼져나가서 예수에 대한 이 복음이 전파되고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는가에 대한 이 모든 여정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이러한 교회의 여정을 말하고 있는 성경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첫 번째로 설교를 했다. 이 내용이 무엇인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교회와 관련돼서. 그리고 이 베드로가 설교를 한 본문이 요엘이라는 구약성경 이 장 이십팔 절 이후라는 것, 이게 교회와 관련돼서 상당하게 중요한 의미다. 왜? 첫 번째요. 첫 번째 언급된 구약의 성경이니까. 그렇다면 교회와 관련돼서 뭐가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는가? 오늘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읽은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을 앞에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제가 색칠을 하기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을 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설교의 핵심은 이것이었어요. 요엘서의 핵심은 이것이었어요. 어떤 큰 저 먼 날에 이 요엘이 말하는 겁니다. 저 먼 날을 내가 보니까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보내서 그 영이 모든 육체 가운데 오는 그날을 내가 봤는데, 그때가 되니까 자녀들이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이 꿈을 꾸는, 와, 이 엄청난 세상이 열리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 말을 듣는 순간 우리들에게는 성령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거나 이 초대교회에 찾아왔을 때 우리는 이렇게 관심을 둡니다. 무슨 현상이 벌어졌지? 무슨 일이 일어났지? 야, 무슨 어떤 큰 특별한 일이 있지? 여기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어디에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느냐? 예언을 했고 환상을 받고 꿈을 꿨다. 여기에 우리의 초점을 둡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니까 바로 그 초대교회의 큰 역사가 일어나는데 예언도 하고 환상도 벌고 늙은이들이 꿈을 꾸는 이 엄청난 현상이 일어났다더라. 여러분, 베드로는 이거를 강조하려는 게 아닙니다. 꿈과 환상과 예언은 이 요엘이라는 사람이 살았던 구약 시대 때도 보편적으로 있었던 거예요. 특별한 사람들에게. 이거는 하나도 새로운 시대에 특별한 게 아니에요. 오늘 요엘이 본 너무너무 깜짝 놀랄 저 멀리에 있는 놀라운 일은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의 영이라는 성령이 모든 육체에 부어진다는 게 놀라운 일이었어요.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지금 설교하려는 것의 키포인트는 뭐냐? 모든 성령이 모든 성령이 모든 육체 가운데 부어지는데 요엘이 그렇게 말한 때가 지금 너희들 눈앞에서 펼쳐졌다라고 하면서 이 장에서 성령을 받은 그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구약이라는 구약 시대에는 이 성령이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임했습니다. 선지자, 왕, 제사장, 이런 특별한 계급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그리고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때 하나님이 종종 사용하던 방법이 무엇이었느냐면은 예언, 환상, 꿈이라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예언, 환상, 꿈은 성령이 모든 육체에 부어지는 이 시대에는 특별한 게 아니었어요. 왜? 구약에도 있었으니까. 그런데 특별한 것은 무엇이었느냐? 성령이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더라는 거예요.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는 이게 놀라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는 모든 육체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어떻게 되느냐? 예전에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성령이 임한 선지자가 받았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요. 선지자가 들은 대로 선지자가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오늘 이 시대는 달라졌다는 거예요. 모든 육체 가운데 성령이 임하는 이 놀라운 일 가운데, 아니 어린아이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저 늙은 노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이게 들리더라는 거죠. 이래서 이 새로운 시대에 성령이 모든 육체 가운데 부어짐으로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 어른들에게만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어른들은 어른들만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해야지 은혜가 되고 이런 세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린아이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든지 들릴 수 있고 저 연세 많은 시니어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수 있고, 여러분, 이게 놀라운 지금 펼쳐지는 중요한 교회의 역사다. 이거를 지금 베드로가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의 영인 성령은 이렇게 모든 육체에 임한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다, 이거는 상상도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서 자기가 선지자도 아니고 왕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닌데 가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임한, 나에게 임한 말씀을 전한다, 이건 더더욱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근데 오늘 베드로가 강조하는 게 무엇이냐? 아니다. 시대가 달라졌고 성령은 모든 육체 가운데 부어졌고 그런 증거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에게 들려지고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는 자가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모든 사람, 모든 육체가 누굴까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동안에 오늘 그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베드로가 설교를 할 때 거기는 어른들, 장년들만 있었을까요? 아이들, 이렇게 조용한 아이들 우리 교회 아이들 말고 어디 있을까? 왜 이렇게 조용한지 모르겠어. 혹시 다 자고 있니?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조용한지 몰라요, 예배 때. 그런데 여러분, 이 아이들은 그 자리에 없었겠습니까? 청소년들은 없었겠습니까? 거기에 어린이들은 없었겠어요? 만일에 그 아이들이 떠들고 그 아이들은 이해를 못할 거라고 너희는 다른 방에 가 있고, 오늘 성령이 임한 다음에 성령의 임재와 함께 말씀을 듣는 거는 장년들에게만 있으니까 장년들만 모이시오 해서 베드로가 그렇게 했겠느냐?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왜 그러느냐? 요엘이 구약 시대에 저 신약에 있을 일을 멀리 내다봤어요. 그런데 그 내다본 시점이 어디냐? 이 사도행전이에요. 근데 사도행전은 어떤 것이냐? 일 장 팔 절이라는 데 보면 사도행전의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일 장 팔 절을 보니까 어떤 말을 하느냐면은 예루살렘을 넘어서 유다라는 땅을 넘어서 사마리아를 넘어서 저 땅끝을 향해서 주의 복음이 전해질 걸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사도행전은 다른 말로 하면은요, 이 땅은 각 나라들이라고 하면은 이 이스라엘 나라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도시국가들을 넘어서 저 멀리에 있는 나라까지 펼쳐지는 거를 요엘은 나라들을 보아야 됐어요. 아니면 민족이라고 할까요? 유대인 민족으로부터 시작했던 이 하나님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복음이 점점 점점 넓혀지는 민족들을 보아야 됐어요. 그런데 요엘이 본 것은 민족도 아니고 나라들이 펼쳐지는 것도 아니고, 요엘이 본 바로 이 장 십칠 절에 말하고 있는 것을 보시면은 거기에 자녀와 부모 세대, 젊은이와 시니어 세대, 이 우리가 말하는 온 세대라고 하는 삼 세대라고 하는 이 어린아이서부터 저 나이든 시니어까지의 이 세대들이 한 곳에서 성령을 받고 그들이 말씀을 듣게 되는, 여러분, 세대들이 함께 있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특별하지 않습니까? 왜 민족들이 아니고 나라들이 아니고 온 세대를 보았을까? 여러분, 모든 세대가 성령 안에서 함께하는 걸 보았어요. 오늘 이게 교회의 원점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장 일 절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라고 말해요. 중요한 말입니다. 다 같이라는 말에는 아마 장년들만 다 같이가 아닐 거예요. 그 자녀들 손에 손을 잡고 데리고 왔을 것이고, 청소년들도 안 통하는 청소년들, 지금만 아니라 예전도 마찬가지였어요. 저희 어머니가, 저희 아버님이 저희한테 그랬어요. 너는 정말 나하고 안 통한대요. 아, 근데 지금 똑같이 말해요. 지금 똑같이 너희는 나하고 진짜 안 통한대요. 그러면 저희 할아버님 할머니가 아마 저희 아버님한테도 그렇게 똑같이 말했을 거예요. 야, 너희는 진짜 우리들 마음 못 알아준다. 그러니까 모르던 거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똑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들이 중요한 건 뭐냐? 다 같이 한 곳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 장 일 절에. 그러면은 서로 다른 세대가 지금 한 곳에 있을 때 성령이 그들 각각에게 다 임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요, 교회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교회가 예배를 하던 앞으로 사역을 펼쳐나가던 모든 것들 속에 기본이고 가장 본질 가운데도 하나이고 시작점은 뭐냐? 다 같이 한 곳에 있었다는 거예요. 누가? 모든 세대가. 이거는 요엘이 본 것이고 베드로가 지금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박해가 있으니까, 어려움이 있으니까 똘똘 뭉쳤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장 일 절에 오순절날 그들이 똘똘 뭉치고 그 앞에 기도하러 사람들이 똘똘 뭉친 것은 무엇이냐? 사람들이 자기네들을 박해하니까 무섭고 두려우니까 다 똘똘 뭉쳤대요. 여러분, 성경을 잘 보면은 이 장 일 절에 무서워서 그들이 오순절날 모였다고 그러지 않아요. 그들은 뭐 때문에 모였느냐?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는 말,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이 곧 이루어질 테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 자리에 기다려 있어라 라는 말을 그들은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기다려 있었고, 그 기다리고 있는 이 유대 기독교인들에게 임한 약속의 성취는 뭐였냐? 바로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는 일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박해 때문에 두려웠다면은 이렇게 모든 세대가 다 같이 함께 모이기보다는 다 뿔뿔이 흩어지는 게 더 정상적인 피해를 막는 길입니다. 이들이 하나로 모였다는 것은, 그리고 베드로가 요엘서를 가지고 설교를 했다는 것은, 그리고 베드로의 핵심은 무엇이냐? 교회의 원점, 출발점, 시작점, 기본은 한 곳에 함께 모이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베드로의 핵심입니다. 교회가 한 곳에 함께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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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순간 처음에는 효과를 보지만 시대가 지나고 시대가 지나면 따로 따로 따로는 반드시 더 큰 문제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가장 교회의 원점은 뭐냐? 모두가 다 함께 한 곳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말을 합니다. 뭐 저도 많이 들었어요. 하나님께 잘 쓰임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어릴 때부터, 어린이부터, 청소년 때부터, 청년 때부터 잘 훈련을 받아야 우리가 하나님께 잘 쓰임을 받는다라고 해요. 이렇게 가르치는 그러한 내용의 뉘앙스는 뭐냐? 장년이 되어야 잘 쓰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청소년까지 청년까지는 준비하라는 거예요. 물론 이 말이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은요, 장년에게만 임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이 말씀을 갖고 역사해서 그 각 모든 세대의 어린아이서부터 저 노년에 이르기까지 성령이 임하시면은요, 그 모든 속에 성령이 임하셔서 각 세대들마다 하나님이 그 세대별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한테 네가 지금 잘 준비해야지 앞으로 장년이 돼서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너는 이미 성령이 함께하며 지금 너는 귀하게 쓰임을 받는 자야. 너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아 지금 네 세대 속에서 너무나도 귀하게 그리고 존귀하게 쓰임을 받는 자라는 거, 오늘 이거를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속한 세대만 아니라 저 어린아이 세대에도 이미 성령은 임재하시고 성령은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들 속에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돼요. 그렇게 인정을 하게 될 때 저 아이들 속에도 여러분 우리들이 배울 것이 있고 우리의 노년들한테도 우리가 배우고 그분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체험할 수 있어요. 한 머리를 가지고 우리는 서로 다른 지체가 뭐냐? 모든 세대들이 지체예요. 이 지체가 저 지체를 돕듯이 이 세대가 저 시대를 돕고 저 세대를 돕고 저 세대가 이 세대를 돕는, 그래서 한 곳에 다 함께가 교회의 가장 기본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지체가 다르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저 사람들에게 맞게끔 저들에게 맞게끔 따로따로가 유익할 것 같지만은 시간이 지나고 몇십 년이 지나면 따로따로가 더 유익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왜? 교회의 원점은 한 곳에 다 함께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어떤 손주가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자랑을 합니다. 아, 우리 손주가요, 아, 갑자기 와, 장년들이나 하는 말을 이렇게, 하나님은 할아버지 할머니 이런 분이에요. 할아버지 할머니 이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너무너무 기특하지 않아요? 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 그 아이가 그렇게, 손주가 여러분에게, 아이들이 갓난아이가 부모님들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했다는 거 기특한 게 아니에요. 성령이 그 아이들 속에 함께하면서 내가 들어야 될 말을 지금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부모 세대, 그리고 우리의 연세 많은 시니어 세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손주가 하는 말을 기특히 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한번 참고로 이 장 사십사 절을 한번 볼까요? 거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에 보면은 우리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의 모습이 어떤 거였느냐? 이렇게 말해요. 모이기에 힘쓰고 물건을 나누고 떡을 떼며. 그러니까 우리의 관심은요, 다 뭘 했는가를 보는 거예요. 뭘 했는가를. 그러니까 우리도 뭘 하면 되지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당연히 뭘 했지 여기에 보니까. 그런데 오늘 이 사도행전은 뭘 했는지도 중요하게 말하지만 그거와 더불어 더 중요하게 말하는 게 뭐냐? 다 함께 있어 서로라는 말이에요. 서로. 다 함께라는 말은 한 곳의 모든 세대가 함께, 그 다음 말 서로라는 말이에요. 서로. 참고로 또 하나 볼까요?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서로 한 곳에 하나가 되어, 그 다음 말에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유기적 관계가 되어지는 거예요. 유기적 관계가. 절대로 한 곳에 함께가 포기되면은요, 유기적 관계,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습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로 따로 따로는 유기적인 모습, 함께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게 돼요. 여러분, 제가 몇 년 전에 안식년으로 잠깐 외국에 갔을 때 그 외국 교회를 한번 참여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교회를 참여할 때마다 <clears throat> 물론 목사님의 설교는 제가 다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제가 깨닫는 그 하나님의 은혜보다 저는 예배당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 중요한, 저한테는 너무너무 인상이 깊은 하나의 장면이 있었어요. 그게 매주 매주 갈 때마다 가족들인 것 같아요. 한 두세 가족이 어, 그 앞에서, 교회 앞에서, 예배당 앞에서 들어오는 사람을 맞아주는, 우리로 말하면 안내팀들이죠. 하는데 저에게 우리로 말하면 이 순서지 주보 같은 거죠. 이거를 건네준 친구, 이게 한 장짜리입니다. 거기는 한 장짜리를 건네주는 분이 누구였느냐? 유치부 아이였어요. 그 가족의 아마 자녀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녀, 가족들이 안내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주보를 논아주는 사람은 누구냐? 거기에 성년인 자가 논아주는 게 아니에요. 그 아버지는 제가 들어가니까 반갑다고 악수를 해요. 그 어머니도 그렇고. 그런데 순서지를 논아준, 예배 순서지를 논아주는 거는 유치원 아이예요. 그걸 다 hi 하면서, 제가 나보다 자기가 얼마나 내가 뭐 나이가 많은데 저한테 hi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 이, 이 순서지를 논아주는데요. 제가 그 아이의 얼굴을 보며 인상 찌그릴 수 있겠어요? 마음이 불편했던 내가 세상에 했던 삶을 갖다가 그 아이의 얼굴을 보면서 모든 게 눈 녹듯이 녹을 것 같아요.
정말 그 문 앞에서부터 그 아이의 주보 한 장 논아주는 게 이미 예배를 준비할 마음을 다 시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게 서로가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함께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즘에 교회들이 위기라고 말합니다. 원튼 원치 않던 지금 교회들은 점점 점점 여러 가지 사회의 변화 때문에 몇 부 몇 부로 나눠서, 나눠서 예배 드리던 교회들이 이제 하나둘씩 예배들이 몇 부 몇 부가 없어지고 예전처럼 하나로다가 통합되어집니다. 그리고 일부 교회에서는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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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여러 세대들의 예배들이 이제는 하나로다가 부모 손을 잡고 오는 예배로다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대안을 찾으려고 합니다. 대안을 찾아서 다시 예전과 같은 그 전성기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시점에서 대안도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설교했던 교회의 원점이 뭔지를 우리는 이 시대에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원점으로 돌아갈 기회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원점은 무엇이냐? 한 곳에 모든 세대가 다 함께였어요. 함께. 사도행전 팔 장에 가면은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흩어져야 되는 그 타이밍도 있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는 그것에 따르지 않게 됐을 때 박해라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박해라는 위기는 한편으로는 그들이 흩어지는 상황이 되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땅끝을 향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새로운 기회였어요. 이제 우리는 생각지도 않았던 상황들과 여러 가지 것들 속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이제는 하나가 되어지고 하나의 한 곳에 모여지고 이러는 일들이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많아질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게 위기로 위기에서 끝나고 이제는 큰일이 큰일로 끝난다고 여겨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교회의 원안이 무엇이었는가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닫고 원 안에서, 원점에서, 그리고 시작점, 출발점에서 다시 시작한다면은 하나님은 오늘 초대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뤄갔듯이 원점으로, 원 시작점으로 돌아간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더 큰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대안도 중요하지만은 원점이 무엇이었는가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한 목회에 관련된 유명한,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잡지가 있습니다. 저도 매월 이렇게 구독을 합니다. 오월의 특집이 뭐냐? 특집의 제목이 세대 통합 목회 사역입니다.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은 뭐냐? 이미 한국교회에 세대 통합 목회와 사역이 필요한 시점이 되었고, 이거를 특집으로 다룰 정도니까 우리나라에서 최고라고 하는 잡지입니다. 그리고는 여러 가지의 원론과 그리고는 벌써 한국교회 여러 교회들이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달려가고 있는 걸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미 한국교회는 필요성을 넘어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요즘에 사회는 점점 혼자 있는 것들을 다 맞춰갑니다. 혼자 사는 것, 혼자 밥 먹는 것, 혼자 살아가는 어떤 생활. 그러다 보니까 모든 편의시설이 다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걸로 다 배려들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조리 음식까지도, 주택까지도. 이게 요즘의 트렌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들은 그러다 보니까 함께 한 곳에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신앙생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얼마든지 예배 드릴 수 있다라고 여깁니다. 이거는 교회의 원점에서 벗어난 판단입니다. 오늘 성도는 시대를 따르기보다는 원점이라는 거, 원래 어때했는가를 잊어버리면 안 되고 상실해서는 안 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곳에 다 함께 모여 예배하는 거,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기독교 시대에도 초대. 그리고 종과 상전이 함께하며 예배를 한다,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이었어요. 근데 성령이 임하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이루셨어요. 모든 세대가 서로 다르고 이게 함께하기가 너무나 힘든 세대들이에요. 그러나 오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서로가 서로에게 볼 때 이것을 향해서 성령이 역사하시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한 하나님을 우리는 모든 세대가 믿고 있어요. 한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고 있어요. 한 하나님의 말씀으로다가 우리는 모두가 다 훈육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꼭지점을 만들면 됩니다. 내가 죄를 갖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끌어와야지 하고 막, 막 훈계를 하고 뭐 별거 별거 하면은 처음에는 끌려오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나중에는요, 힘에 지치면은 다시 튕겨져 나가는데, 끌려올 때보다 튕겨져 나올 때는 두세 배 멀리 튕겨져 나가버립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은 이 다른 세대가 하나 곳에 함께 할 수 있느냐? 꼭지점을 만들면 됩니다. 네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읽는 거, 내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읽는 거, 서로가 서로가 읽고 읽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딱 꼭지점을 만들면은 나중에 그거를 내가 하나하나 읽어가다 보면은 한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세대가 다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성령님, 그리고 우리의 하나의 말씀, 이 성경이 꼭지점이 되면은 이 모든 세대가 한 곳에 다 함께하는 것은 가능하다는 겁니다. 세대별 모임은 교회 안에 또 다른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가 목장교회, 구역교회, 어린이교회 이런 말은 없습니다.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리고 세대가 모이면은 그 세대 속에 각 서로 다른 나이와 연령대 속에 우리에게 임한 성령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셔서 우리가 우리 세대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어떻게 살 것인가를 배우는 배움터이지, 오늘 그거는 교회 안에 또 다른 교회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인용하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원래 세대 통합적인 게 원 아니다. 세대 간의 다름이 있지만 모든 세대가 함께 가는 동행이 교회이다. 이것이 요엘이 본 이상이요, 이것이 베드로가 설교한 내용이다. 여러분, 한 하나님, 한 예수 그리스도, 한 성령, 한 세례, 한 말씀과 함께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든 세대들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아니 그 이후 천국에까지 함께 동행할 자들입니다. 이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새로운 주의 길, 다시 원점이었던 한 곳에 다 함께를 어떻게 이루어가며 어떤 꼭지점을 만들어 우리가 그곳에 모일지를 고민하면서 바로 주의 길을 준비해 나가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